교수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사람이 죽으면 영원히 끝일까요?
네.
아니면 다시 태어날까요?
어, 사람이 죽으면 영원히 끝일까? 아니면 다시 태어날까? 제가 오늘 자연의 순리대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바로 명리학이라는 학문입니다. 이 명리학 중에 인간의 삶을 총 열두 개의 삶으로 나눈 것이 있어요. 그것을 십이운성이라고 합니다. 그 열두 단계의 첫 번째, 일단 태어나야 되겠죠. 그것이 생, 욕, 대, 록, 왕, 세, 병, 사, 묘, 절태, 양이에요. 그런데요, 생에서 묘까지는 생욕, 대록, 왕, 세, 병, 사, 묘 총 아홉 단계입니다. 오, 십이운성 아홉 개, 세 개가 남았잖아요. 이것은 지평선 아래에 보이지 않는 기운이에요. 죽어서 무덤으로 들어간 이후에 벌어지는 자연의 순리입니다. 그것이 절태양이에요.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인생사 열두 개, 십이운성입니다. 총 열두 개로 이어지는데요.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그리고 지평선을 긋습니다. 보여지는 아홉 개의 구간, 보이지 않는 세 개의 구간이에요. 자, 태어납니다. 생. 자, 무덤으로 들어갔어요. 우리가 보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그런데 자연은요, 이 보이지 않는 세 개의 기운을 순리적으로 줘요. 자, 무덤으로 들어가면 살과 뼈가 분리가 되죠. 육체와 영혼이 분리가 됩니다. 완전히 끊어져요. 그것을 끊을 절을 쓰는 절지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완전히 끊어지느냐? 자연은 또다시 잉태를 시켜요. 그게 바로 잉태할 태입니다. 그리고 뱃속에서 약 열 달, 정확하겐 이백팔십 일을 또 태어나기 직전에 기르고 양육하지요. 뱃속에서 자라납니다. 그게 바로 기를 양을 쓰는 거지요. 이거를 태지양지라고 합니다. 즉 자연에서는요, 사람이 죽으면 영원히 끝이 아니라 다시 절, 태, 양의 삼 단계를 통해서 다시 장생의 기운으로 태어나는 순환을 일컬어요. 우리가 모두 경험은 하지 않지만 이 자연의 순리와 법칙대로 보면 생왕묘를 잘 살았을 때 이 절태양 또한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잘 태어나려면 살아있는 동안에 잘 사는 것, 올바로 사는 것 무엇보다 중요합니다.